안녕하세요. 김 선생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독감과 감기의 차이 그리고 예방접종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독감과 감기 같은 거 아닌가요? 겉으로 보기엔 기침, 콧물, 인후통처럼 비슷한 증상이 있어서 헷갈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독감은 감기와 전혀 다른 질환이고 특히 중장년층과 면역이 약한 분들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1. 독감과 감기의 가장 큰 차이. 감기는 보통 가볍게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독감은 다릅니다. 가장 큰 차이는 바로 고열입니다. 감기에서는 성인에게서 39도 이상의 고열이 잘 나타나지 않지만 독감에서는 갑자기 열이 확 오르고 오한, 근육통, 전신 피로가 함께 찾아옵니다. 즉, 단순히 코감기 걸렸네 하고 넘기기에는 독감은 훨씬 무겁고 합병증 위험까지 있는 병입니다. 2. 독감이 겨울철에 유행하는 이유. 그렇다면 왜 매년 겨울만 되면 독감이 크게 유행할까요? 첫째, 바이러스 자체 특성 때문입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건조하고 차가운 공기에서 훨씬 오래 떠다니며 잘 퍼집니다. 둘째, 우리 몸도 문제입니다. 겨울에 건조한 공기가 코와 입점막을 약하게 만들어 바이러스가 더 쉽게 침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생활 패턴도 한몫합니다. 추운 계절엔 대부분 실내에 모여 생활하고 밀폐된 공간에서 전염이 훨씬 쉽게 일어납니다. 3. 코로나 백신과 독감 백신은 다르다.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을 맞았는데 독감도 예방이 되나요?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코로나는 코로나 바이러스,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원인입니다. 백신도 각각 따로 맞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코로나 백신과 독감 백신을 동시에 권고하고 있습니다. 4. 독감 예방접종. 언제 맞아야 할까? 독감 예방접종은 독감이 본격적으로 유행하기 전에 맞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접종 후 면역 형성이 되기까지 약 2주가 걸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계절과 상관없이 독감이 연중 유행하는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아직 접종하지 않으셨다면 늦기 전에 맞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5. 독감 예방접종. 누가 꼭 맞아야 할까? 원칙적으로는 생후 6개월 이상이라면 누구나 맞는 것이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합병증 위험이 높은 고위험군은 반드시 맞아야 합니다. 65세 이상 어르신, 생후 6개월에 59개월 소아, 임신부, 암 환자를 포함한 면역저하 환자, 이들을 돌보는 가족과 의료진. 이분들은 독감이 걸리면 단순한 열감기 수준이 아니라 폐렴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6. 암 환자의 독감 예방접종. 많은 분들이 항암 치료 중인데 독감 예방접종 맞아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답은 네, 가능합니다. 국내에서 사용하는 독감 백신은 사백신이라서 접종으로 독감에 걸릴 위험은 없습니다. 다만 항암 치료를 받는 중에는 백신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암 치료 일정과 예방접종 시기를 주치의와 상의해서 조율하는 게 안전합니다. 7. 독감 예방접종 시 주의사항. 대부분 안전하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백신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특히 달걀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이때는 세포배양 방식의 독감 백신을 맞으면 안전합니다. 접종 전 반드시 의사에게 알레르기 여부를 알려주세요. 정리하겠습니다. 독감은 단순한 감기가 아닙니다. 특히 어르신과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겐 폐렴, 심지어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올겨울, 나와 내 가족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독감 예방접종입니다. 아직 맞지 않으셨다면 꼭 접종하시고 건강한 겨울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김선생 건강TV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을 남겨주세요.